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집두집의 장미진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나는 농막보다 조금 더 넓은 나만의 공간이 좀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딱 희소식 같은 그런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소형주택, 요즘 트렌드가 농막보다는 조금 더 크기가 크고 약간 비용이 들더라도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나만의 공간들을 요소요소 넣고 싶다 하는 분들이 많아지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모두가 하우징의 이사님을 모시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떤 장점이 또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벌써 두 번째 만남이지만 우리 이집두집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인사 한번, 소개 한번 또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풍산 패시브하우스 모두하우징의 김창근 이사입니다.
네, 이사님, 지난번에는 저희가 농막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농막의 아담함을 좋아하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다양한 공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제 소형 주택으로 조금씩 마음이 옮겨가는 약간 그런 트렌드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제품이 또 그런 제품이라고 정말 이사님께서 아주 자부심을 담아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바로 이 제품 맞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벌써 주택이라서 그런지 현관부터 이렇게 시원시원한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재질이 굉장히 예뻐요. 이게 어떤 재질일까요?
이거는요, PVC 시스템 창호고요.
네. 네.
그 중에서 시스템 윈도우로 되어 있는 겁니다. 바깥에는 요거는 wrapping을 한 거고요.
네네.
예, 하드웨어가 독일에서 수입한 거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너무 꼼꼼하게 잘 돼서 약간 목재 느낌처럼 다크 오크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요 벽들은 요 외장재는 어떤 건가요?
네. 네. 요거는 그 수입한 재료인데요.
네네.
그 비가 와도 색깔이 변하지 않고 뭐 이 방수 문제가 전혀 없는 시멘트로 가공한 소재입니다.
네. 그래서 좀 아무래도 요번에는 왠지 좀 다양한 자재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오, 이사님.
네.
확실히 넓네요.
아, 네.
확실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농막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나무 소재들이 또 요소 요소 많이 느껴져요. 지금 천정도 그렇고.
네.
요 소재는 어떤 나무인가요?
내부 우선 말씀을 드리면은요, 항진균 작용하고 항진정 작용이 있어서 히노키루바를 많이 쓰는데요. 그것이 웅이가 이런 게 좀 싫다고 하시는 분이 있고요. 그걸 쓰게 되면 소재가 요새 자재값이 많이 올라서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얇게 킨 거를 히노키를 약간 붙인 겁니다. 베니어처럼 가공해서 붙여가지고 전혀 그 옹이가 없게끔 하게 해놓은 거에다가 거기다 도장을 한 겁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요 창호, 저쪽에도 지금 창호가 있는데 요 창호 부분에도 이렇게 나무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요 나무도 아까 말씀하신 그런 자재일까요?
그거하고 좀 다른 거고요. 이 자재는 이제 많이 보셨었을 그 멀바우라고 하는 소재로 된 거고요.
아, 네. 네네.
사실은 저는 이 나무보다도 이 창호를 좀 말씀드리고 <laughs> 자랑하고 싶은데 그러셨어요.
네. 네. 요거를 제가 또 아까부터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지금 요게 또 환기 통풍을 위해서 또 되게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분명히 이게 이렇게 닫힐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렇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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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는 거는 이사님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럴까요? 예.
네.
좀 전에 이렇게 열려져 있는 대로 이렇게 틸트를 해놓게 되면 사실은 바깥에 사람이 들어올 수도 없어요.
네.
그리고 비가 오더라도 실제적으로 비가 안 들어오는 구조고요.
네. 아.
유리도 이제 42mm 삼형 유리, 로기 코팅이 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는 거고요.
아, 네네.
틸트 슬라이드라고 해가지고 바깥으로 이렇게 빼서 이거를 옆으로 양쪽에 레일이 달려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래서 양쪽 달려 있는 것을 이렇게 열면, 네, 이렇게 돼서 밖으로 나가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앞으로 이제 저희 데크를 앞으로 만들어놨어요.
네네. 요렇게 해서 밖으로 나갈 수도 있는.
이렇게. 예.
네. 요렇게 되어 있으면 정말 앞쪽에다가 데크를 이렇게 연결해서 하면은 훨씬 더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고서 가서 들어오고 이렇게 굉장히 동선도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요거를 또 그 전원주택 그리고 이렇게 소형주택 하시는 분들이 요런 형태의 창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방충망이나 이런 거 대신에 이렇게 틸팅해서 환기하고 좀 보안상도 이렇게 챙길 수 있게.
예. 그렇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두꺼운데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laughs> 예. 무겁지는 않고요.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오, 되게 부드럽게 들어가요. 그리고 짠, 짠.
예.
제가 그냥 이렇게 슬슬 하는데도 <laughs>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 주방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그냥 25평 아파트 주방이랑 굉장히 <laughs> 비슷한 크기예요. 되게 넓거든요. 수납장도 지금 꽤 크고 이게 25평 아파트들이 보통 요렇게 요 정도의 진짜 주방을 가지고 있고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주방을 크게 만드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네. 저희가 사실은 별도의 식탁이 없어도 될 수 있게끔 이쪽에 스트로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저희 깊이를 넣어줘서 쓸 수 있게끔 했고요.
네.
약간의 그 공간감을 주도록 해서 대부분 여기 이렇게 좁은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예.
맞아요.
주부들께서 보통 저희가 설계를 할 때 이 안에 보통 최소한도의 그 거리가 1.2m 이상이 돼야 되는데 최소한도 저희는 그걸 확보해 주자. 그리고 여기 좁은 데서 들어오면 좀 더 넓은 그런 느낌을 주게끔 그렇게 해서 기역자로 주방을 설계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쩜 이렇게 또 주부의 마음을 잘 알고 <laughs> 설계를 해주셨는지.
<laughs> 네, 예, 네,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하나 이렇게 수납장들도 너무 여기 이 서랍형 수납장 이런 것까지 다 바베큐 도구나 이런 것들 정말 꼼꼼하게 다 수납할 수 있어서 아, 정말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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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네,
이렇게. 네네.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수납 공간도 굉장히 꼼꼼하게 해놓으셨어요. 세탁기와 냉장고, 이런 것까지 정말 꼼꼼하게 계단 밑에 해서 이제 못 쓰는 공간 없이 잘 활용을 해서 되어 있는 것도 너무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자, 또 이제 화장실을 한번 또 보도록 해볼까요? 요번 화장실은 굉장히 모던한 그런 느낌이네요. 타일 자재가 훨씬 더 많이 보이네요.
예.
그런데 요렇게 해놓으니까 마치 그런 호텔 화장실 같이, 왜 호텔 가면 이렇게 꼭 굳이 세면대를 분리를 해놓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지금 딱 온수기를 또 요 밑에다가 넣어서 시각적으로 너무 막, 저는 온수기가 너무 여기 딱 붙어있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았었거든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게 꼼꼼하게 이렇게 밑에다가 해놓은 것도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거도 한 50리터 정도.
50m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예.
아, 사용에 정말 불편함이, 부족함이 없을 정도의 용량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화장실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사님, 이제 저희가 1층을 다 둘러봤으니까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오시죠. 네.
이사님, 확실히 정말 주택이 되니까 이 2층이 층고가 확 확보가 돼서 정말 시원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여기는 지금 그럼 층고가 얼마 정도인 걸까요?
아래층 층고는 2.3m를 저희가 확보를 했고요. 이게 modular house로 만들다 보니까 저희가 이번 전시할 때 공장에서 완전히 이제 98%를 만든 상태에서 여기 트럭으로 싣고 와서 뭐 하루 만에 이거를 하다 보니까 아래층, 위층의 층고의 제한을 받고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 밑에는 일반적인 주택보다 약간 낮지만 여기는 좀 더 높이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박공지붕으로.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유럽의 그런 주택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샹들리에 같은 조명을 달아도 되게 분위기가 사는 것 같고, 아, 네. 자, 이렇게 딱 크게 공간이 있고, 여기 또 테라스가 있어요. 이게 왠지 2층은 또 테라스가 있으면 괜히 또 낭만적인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데, 테라스 한번 잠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문도 부드럽게 열리고, 아, 네. 네. 와, 요 바닥재는 어떤 건가요?
네. 이 바닥재도 그 외부의 그 물과 물이 닿아도 변형이 안 되고 있는 그 쉽게 얘기하면 그 가공한 그 전형적인 그 데크용 소재입니다.
아, 네.
예, 예.
내구성 부분까지, 2층은 이런 내구성 부분까지 꽉 잡은 그런 테라스가 있고, 여기에다가 진짜 작은 테이블 놓고 여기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죠, 그렇죠. 네. 그렇죠. <laughs> 네.
자, 안으로 다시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양쪽에 또 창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정말 맞바람이 잘 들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또한 굉장히 이렇게 네, 이렇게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저 같은 경우라면 여기에다가 침대를 놔도 좋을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사실은 이제 이게 아래층 7.5평, 2층 7.5평에서 15평의 소형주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사실은 집이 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전부 창을 보시면 이쪽에는 아예 전면 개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쪽에도 이쪽에도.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와도 전혀 이렇게 갑갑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갖게끔 해서 창을 이렇게 크게 낸 거고요.
네.
저쪽에도 큰 창을 내서 사실은 이 조그만 공간에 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아요, 지금.
네, 예.
그리고 이렇게 창을 많이 내면은 항상 단열과 단열 성능과 이런 에너지 효율 이런 거를 걱정을 하게 되는데 또 그거는 또 어떻게 해결하셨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예. 여기서 그 유럽식 시스템 창호로 해서요. 단열 1등급의 열관리값 0.8와트 이하로 최고급 창호로 놓은 겁니다.
아, 네.
네, 예, 예.
여러분 정말 창이 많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laughs> 예.
개방감은 충분히 느끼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기밀성까지 단열 성능까지 잡은 이런 창호를 사용한 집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맞은편에 이제 마지막 2층의 정말 숨겨진 매력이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쪽으로 우리 또 이동을 해볼게요. 네, 이사님, 여기가 마치 작은 집이지만 뭔가 복도처럼 이렇게 또 걸어오니까 괜히 이게 또 <laughs> 굉장히 좋으네요.
네. 그렇죠. 예. 네. 예.
여기 있는 것들은 지금 그 공간에다가 좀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붙박이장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붙박이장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오네요, 이 공간에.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정말 이런 부분들, 왜냐면은 이렇게 소형주택에는 맞는 가구를 찾는 것도 또 가구 여기까지 올리는 것도 꽤 큰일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거주하시는 분들이 그런 부분에서는 좀 더 부담을 덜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쪽은 이게 이 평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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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여기가 네.
이제 침상을 쓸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여기다가 얇은 토퍼를 놓고 여기를 침실로 쓸 수도 있고, 여기는 약간 다실처럼 응접실처럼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지금 요 바닥 레벨에서 그렇게 높지 않게 딱 이 창이 있어서 지금 햇빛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너무 여기가 지금 이 전시장이 아니라 만약에 정말 숲이 우거진 나의 땅이 이렇게 했다면은 너무너무 예쁜 풍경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네. 혹시 여기는 난방이 되나요? 이 바닥은?
아, 요 바닥은 난방이 이제 10가지는 난방이 들어가 있지만 여기는 난방을 넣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요 밑에 이렇게 수납을 만들었습니다.
네.
<laughs> 저희들이. 그러다 보니 수납을 요 밑에를 전체적으로 수납도 쓰고 침상도 같이 쓸 수 있게끔 하다 보니 여기는 난방을 쓸 수 없는 공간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네. 아. 네. 아.
저희가 처음에 계획할 때는 여기를 이렇게 윈도우 스위트를 만들까 하다가 그것보다는 침실을 양쪽에 쓸 수 있게끔 이쪽의 느낌이 다르고 이쪽의 느낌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좋겠다.
네.
아까 리포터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실처럼 여기서 앉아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을 하게끔 그렇게 해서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네.
예.
그런데 여러분들 너무 저게 난방이 안 돼서 조금 걱정되는데 라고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 안쪽에 또 콘센트가 있어서 전기장판이나 이런 온열기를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편리하게 이런 것도 또 꼼꼼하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내려가서 정말로 이 예쁜 집의 중요한 내용들 이사님과 함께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사님, 저희가 이렇게 1, 2층을 정말 꼼꼼하게 둘러봤는데요. 이 매력적인 소형 주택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래층 7.5평, 위에 7.5평에서 15평의 주택이고요. 소형 주택이고요. 가격은 8,250만 원에 부가세 별도입니다. 네.
와, 여러분, 1억이 채 되지 않는 금액입니다.
네.
이 자재들이 아까 볼 때 굉장히 다양한 멀바부터 해서 이렇게 수입한 시멘트 패널도 사용하시고 굉장히, 그리고 창호가 주택을 지을 때 창호가 많이 들어갈수록 그 공사 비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 이렇게 창을 많이 넣었는데도 1억이 안 되는 금액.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오, 너무 놀랍습니다. 네. 그러면 요건 아까 이 전시장에 올 때에도 약간 분리해서 가져오신 다음에 조립한다고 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지금 구독자분들께서 구매를 하시는 경우에도 그렇게 분리를 해서 가져와서 현장 조립 이렇게 되는 걸까요?
네. 네. 네, 설명을 드리면요. 이건 저희 그 용인 공장에서 아래층과 위층을 분리해서 제작을 해가지고 충분하게, 그러니까 나중에 조립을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게끔 설계도 그렇게 했고요. 공장에 제작할 때도 그렇게 했고요. 제작 기간을 다 거친 후에는 여기 전시장 올 때 어떻게 했냐면 하루 만에, 그러니까 이건 저상 트레일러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1톤 트럭에 실어서 와서 오전 내에 거의 조립이 다 끝났고요.
아,
아까 제가 잠깐 계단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는데 요 계단 부분이 이제 아래층 위층에 전기가 올라간 부분이 있고요.
네. 네네.
그다음에 요 계단 부분이 사실 분리되는 부분이 이 안에 숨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부분이 목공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요 부분만 조립하고 그 다음에 그 레벨을 잡고 조립하고 계단을 하는데 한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만에 다 마쳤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집을 저희한테 주문해 주신다라고 하면 저희 공장에서 제작하고 나서 11톤 트럭이나 5톤 트럭만 들어갈 수 있는 데라고 하면 저상 트레일러 필요 없습니다.
와.
언제든지 어디까지나 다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와, 여러분, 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사님, 이것도 AS 기간은 2년.
네, 똑같이 2년으로 하고 있고요.
아, 네네.
그 다음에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AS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AS가 생기지 않게끔 제대로 설계를 하고 제작도 하고 시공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도 혹시라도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2년 내에는 저희가 무상으로 해드리고요. 2년이 지나도 저희가 지난 20년 동안 설계하고 시공하면서 10년이 지나서 지금 다시 연락이 와도 가서 저희가 손을 봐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두 회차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농막과 소형주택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나도 딱 저런 집을 갖고 싶었는데, 저런 농막을 갖고 싶었는데 라고 하는 분들께 정말 좋은 그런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서 이집두집 장미진 리포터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집두집 채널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그리고 알림, 좋아요 계속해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